사도행전 십사 장 오늘 팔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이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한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clears throat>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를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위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clears throat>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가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예, 앞에 지도를 보면서 또 말씀을 예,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지난주에 봤던 그 지도이죠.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사 장에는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의 기록입니다. 바나바와 바울 그리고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 요한, 함께 했던 여정이었어요. 주후 사십육 년에 안디옥에서 파송받아서 사십팔 년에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는 것, 이 여정이 일 차 선교 여행이었던 것입니다. 지난주에 살폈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특별히 이방인 전도의 문이 열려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소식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을 거쳐서 이제 루스드라 이 도시에 도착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 바로 이 루스드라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도를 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장소에 아주 특별한 사람이 있었어요. 오늘 팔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사람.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니, 당연하게 지금까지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바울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 이 복음을 어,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다르게 표현하면은 복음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죄 사함을 얻을 수 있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며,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어라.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전하는 바울의 메시지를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이 지금 듣게 된 것입니다. 본문에서 듣게 되거늘, 이 듣는다는 말은 일반적인 개념으로 누구의 말을 듣는다 혹은 알아듣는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헬라어 원문에는 아쿠오라는 이 단어를 썼는데, 이 말은 관심을 가지고 듣고 마음을 다해서 듣고 열심히 듣고 지속적으로 듣는다 하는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표정들을 제가 이렇게 살펴보면은 어떤 사람은 설교를 들으면서 딴짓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눈을 감고 잠을 자는지 설교를 집중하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애매하게 그렇게 설교를 듣는 분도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필기를 하면서 아주 집중하여 설교를 듣는 분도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들으시고 마음을 다해서 들으시고 열심을 다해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군중들 앞에서 유독 한 사람을 주목하여 보게 되어집니다. 거기에 지금 바울의 복음을 듣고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유독 바울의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팔 절에 소개되어졌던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했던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설교를 하면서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의 설교 듣는 이 모습을 보는데 바울의 가슴 속에 확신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야, 이 사람이 고침을 받을 수 있겠구나. 바로 이런, 이런 확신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표현을 오늘 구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이 말을 문자대로 해석하면은 그 사람이 영원 구원, 그 영혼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만은 사실 원문에서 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고침받을 만한 믿음, 바로 그것이었어요. 저 사람이 지금 고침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구나 하는 그런 확신이 이 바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바울은 이 사람을 향해서 소리쳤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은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니라. 할렐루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바울이 선포한 복음을 듣고 바울이 큰 소리로 외치는 네 발로 일어서라 하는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입니다. 말씀의 능력입니다. 바울의 말에 능력이 있었던 것이 결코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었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들을 때에 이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에게 아픈 자리에서 회복되고 약한 부분이 강하게 되어지고 의기소침한 마음에 용기가 솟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안에는 모든 문제의 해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 사함의 문제의 해답에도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문제의 해답도 예수님에게 있어요. 가정의 문제에 대한 해답도 예수님에게 있어요. 육신의 질병 문제에 대한 해답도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내 생명에 관한 문제의 해답도 바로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만 바로 만나면, 예수님만 우리가 바로 만나면 예수님 안에서 그동안 힘들었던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유튜브로 지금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바로 그 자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병든 자는 치유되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가지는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들의 문제들이 해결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말씀을 집중하여 들으십시오. 바울이 설교를 하다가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러자 나타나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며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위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는 기적을 목격한 이 사람들은 평소에는 헬라 말을 쓰다가 너무나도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니까 그 지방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 질렀습니다. 우리가 급하면은 막 사투리가 팍팍 튀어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지금 자기 나라 사투리로, 그 지방의 사투리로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를 제우스 신으로, 그리고 이 바울을 헤르메스 신으로 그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들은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들이 소와 그리고 화환들을 가지고 지금 이들이 머무른 집 앞에, 이 대문 앞에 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우리 같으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대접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사람을 신처럼 대하다니요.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종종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선교를 가지 못하지만은 해년마다 우리가 아프리카 탄자니아를 가지요. 탄자니아에 가서 우리가 준비한 많은 선물들을, 선물들을 전달합니다. 특별히 사역자들에게는 양복을 그렇게 선물을 하지요. 근데 양복을 주면은 이분들이 허리를 굽신거리고 양복을 받습니다. 평생 양복 한 벌 얻는 것이 꿈이거든요. 그 양복을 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아이사이스에다가 넥타이까지 주니 말할 수 없이 기뻐요. 그때 선물을 전달하는 저의 마음도 뿌듯합니다. 그런데요, 선교 끝나고 돌아와서 사진을 정리하면서 사진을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어요. 그들은 양복 선물을 받으면서 허리를 굽신거리고 이렇게 받는데 저는 꼿꼿이 서 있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 의도는 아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 이 선물을 주면서 그들이 허리를 숙이면 저도 허리를 숙이면서 전달을 해요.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대접받기를 좋아해요. 모든 사람의 욕구 속에는 은근히 신의 위치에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옷을 찢으면서 사람들에게 뛰어나가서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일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일을 하지 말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낫게 한 이 사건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거나 존경받거나 더 나아가서 신으로 숭배받는 그것을 결코 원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가슴 속에는 오직 예수님, 오직 복음밖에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밖에 없습니다. 나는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나는 오직 복음만을 전할 것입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이 뚜렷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전도자로서의 사명과 전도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나바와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죄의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이 은혜의 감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심판인 지옥에서 벗어나 영원한 축복이요 영광스러운 천국의 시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큰 기쁨, 감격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기쁨의 복음, 감사의 복음이 그들의 가슴 깊이 뿌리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어요. 그래서 후에 바울은 고린도의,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조심해야 합니다. 남들보다 신앙생활을 더 오래 했습니다. 남들보다 헌금 생활을 더 잘합니다. 남들보다 기도 생활을 더 잘합니다. 남들보다 봉사와 헌신을 더 잘합니다. 전도도 잘해요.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어영부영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러쿵 저러쿵 말하기 쉽습니다. 헌금생활 안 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러쿵 저러쿵 말하기 쉽습니다. 봉사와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 기도생활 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말하기가 좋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자기를 자랑해요. 나는 이렇게 봉사하는데, 나는 이렇게 헌금하는데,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저렇게 기도 생활을 하지 않지? 왜 저렇게 헌신, 헌신 생활을 하지 않지? 바울의 고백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부득불 내가 할 일, 일임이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할렐루야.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또 읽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되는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는데, 바로 그 현장에 비시디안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충동해서 바울을 돌로 쳐서 얼마나 돌을 맞았던지 사람들이 바울이 그 돌에 맞아 그만 쓰러지고 기절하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죽은 줄로 알고 피투성이가 된 바울을 거저기에 싸서 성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사도 바울로서는 이런 고난은 처음 당하는 것입니다. 그 고통과 비통이, 비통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바울은 믿어지지 않는 행동을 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그 다음날 온 몸이 피투성이가 된 채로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 가서 전도해요. 이고니온에서 이 루스드라에서 더베까지 거리는 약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라고 그럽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죽도록 얻어 터졌는데 또 가서 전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전도할 마음이 다시 생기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도 더베에서 많은 전도의 열매가 맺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지 않지만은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기록에 이제 등장합니다. 이때 디모데가 더베에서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며 디모데의 오른팔이 되잖아요. 영적인 디모데, 디모데가 바울의 아들이 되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얼마 전 죽을, 죽임을 당할 뻔했던 이 루스드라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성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울이 당한 환난으로 인하여서 혹시 그곳에서 예수를 믿었던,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던 이 초신자들이 흔들릴까 봐 복음을 전해주는 전도자가 돌에 맞아 죽어갑니다. 그것을 보고 예수 믿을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곳에 다시 와서 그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던 이 사람들을 향하여서 믿음 위에 굳게 서라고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고난이 있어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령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확신을 빌립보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화면에 안 나오네요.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에게는 이런 충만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놀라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일을 시작하신 우리 주님이 그 일을 능히 완성시키실 시키실 것을 확신합니다. 이 확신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과 순종의 길은 그렇게 순탄한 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순종으로 살아가는 길은 많은 유혹이 있고 많은 고통이 따를 수 있고 힘듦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이익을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내 자존심이 상하는 것은 이것은 말할 수도 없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믿음과 순종의 길이 단순히 어렵기만 했다면 사도 바울도 그 길을 걷지, 그 길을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의 길이 어렵고 힘들지만은 믿음과 순종의 길을 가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엄청난 축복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려운 길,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그 일을 겪으면서도 또 전도자로 나가는 것입니다. 죽도록 돌에 맞는 일이 끔찍하지만 성령님의 역사는 더 크고 성령님의 역사는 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이 확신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찬양할 수 있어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할렐루야. 바로 이 확신, 죽도록 돌에 맞은 일이 끔찍하지만은 성령님의 역사는 더욱 놀랍고 더욱 뜨겁고 더욱 좋다는 이 확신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찬양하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그 인생 마지막 때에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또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여기까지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고백한 이 바울이 그 인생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 이렇게 고백했어요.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이제 다 마쳤다. 나의 믿음의 길을 다 걸어갔다. 이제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본다. 그는 자신 있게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 중에 이렇게 고백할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죽는다면 그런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믿음의 싸움을 다 싸웠다. 내가 믿음의 길을 다 걸어갔다. 여러분 자신 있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과 순종의 길이 너무 힘들어요. 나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먹고 사는 것이 너무 바빠서요. 이렇게 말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살게 되었습니까? 그렇게 살다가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면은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산 것밖에 생각나지 않은지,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 그렇게 고생고생하고 살았는데도 하나님 앞에 가서 보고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제서야 아쉬움이 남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사도 바울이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의 삶이 단순한 고난의 삶이 아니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믿음과 순종의 길이 고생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고생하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성령님의 역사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래서 믿음과 순종의 길을 또다시 걸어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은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목사님, 제 심정이 꼭 그와 같습니다. 정말로 돌에 맞아 죽은 것 같아요. 소망이 다 끊어졌어요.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한 가지 사실만을 꼭 기억하십시오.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진정한 소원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부귀와 명예입니까? 아니면은 출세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자식들이 잘되고 만사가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유일한 소망은 이 땅에서 신자답게 살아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한 세상은 우리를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세상이 우리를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떠나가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자신 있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